아, 안녕하세요. 아, 더워.
어, 어서 오세요.
아, 더워, 더워. 어우.
아니, 군복 뭐예요?
아, 예비군이야, 예비군.
아, 민방위도 끝날 것 같이 생겨가지고 무슨 예비군이야? 어, 근데 해병대 나왔어요?
아, 그 살이 쪄가지고요. 옷이 안 맞아서 이거 친구 거 빌렸는데 친구가 해병대 나왔거든.
어. 몇 개야?
첫 끼입니다.
아, 이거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 요즘 로이킴 콘서트 보면 뭐 관객들이 몇 개야? 막 이런 거 하잖아. 해보고 싶더라고. 뭘로 드릴까?
늘 먹던 걸로 주세요.
예. 맛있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야. 아, 아, 초밥부터. 오, 초밥, 야르. 음, 오, 진짜 맛있다. 아, 자, 이번에는 가츠 산도를. 음, 음, 너무 맛있어. 아, 와, 음, 와. 살짝 얹어가지고. 음.
아니, 뭐 자주 먹으면서 뭐 처음 먹는 사람처럼 맛있게 먹어. 만든 사람 기분 좋게.
와, 이거 고등어 초밥 이거는 먹을 때마다 대박이야.
아니, 왜냐면 우리는 포항에서 양식장을 직접 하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같은 선도에 기름기 있는 최고급 고등어를 직접 공수한다고.
오, 음,
내가 저기 오늘 새벽에도 포항 가서 직접 공수해 온 거야.
음, 진짜요? 포항까지?
아니, 포항에서 뭐 해병대는 귀신 잡고 나는 저기 고등어 잡고.
음, 오, 맛있어, 맛있어. 와, 음,
아니 뭐 예, 예비군 가서 밥 안 먹었어?
아, 먹었죠. 근데 이상하게 군복만 입으면 이렇게 배가 고파요, 그죠?
아, 그러니까 우리 군인들이 얼마나 고생해. 더운데. 어? 아, 근데 나 때는 여름에 그 뭐 이상기온인가 와가지고 내가 여름에 한 오십칠 도인가? 이렇게까지 올라갔다고.
시원한 건데? 저 때는 육십 도 넘었죠.
아, 내가 말 좀 잘못, 기억이 좀 헷갈렸다. 팔십 도까지 올라갔다. 팔십팔 도인가?
팔십 도면 가을이었네, 가을. 전성을 할 때.
나는 혹석에 나가가지고 땀 나잖아? 빠, 땀이 바로 끓어버려. 여기 나오자마자 끓여버렸다고 진짜로. 아유 진짜.
후방만 그냥 후방. 그럼 전방.
아, 참.
전방은 또 백 도까지 간다니까요?
아니 나 때는 이상기온이 확실히 왔다니까. 난 나는 바로 땀이 나면 죽.
그건 더운 것도 아니죠, 그거는.
정차림! 서린길이에요. 경례 필승! 똑바로 하겠습니다. 병 천이백오십 개입니다.
아, 아, 예, 필승인데요. 예, 저는 똑바로 안 하셔도 되고, 저는 이게 예비군 훈련 때문에.
아유 그래도 아직 해병대가 살아있네. 그래도 후임들이 와가지고 선임한테 딱 경례 받고, 어? 휴가 나온 거 같은데 뭐 선임들이 용돈 주고 그런 거 아닌가 문화가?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아, 해병대 선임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인생, 인생 선배로서.
어, 지갑 나온다. 오, 오만 원짜리 나온다. 워유. 두 개. 오. 아이 고생하는데.
두 분
감사합니다. 병장 무조건 충성을 하겠습니다. 박수 준비. 아!
아, 그렇게 안 하셔도 되는데.
귀신 잡는 용사 해병! 우리는 해병대. 아, 아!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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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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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
아, 예, 아, 저, 저, 그만하셔도 되고요. 예, 편하게, 예, 편하게 자리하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차례! 서린길이에요. 경례 필승!
아, 예, 고생 많으십니다. 예, 편, 편하게 계십시오. 예.
바로 뒤로 돌아! 앞으로 가! 오야고!
해병이 아닌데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하시.
아유 멋있었어. 그래도 이렇게 어? 또 챙겨 고생하니까 챙겨주고. 다음에 오면은 미안하니까 고등어 봉초밥 서비스로 줄게 내가.
어, 진짜, 어, 감사합니다. 어, 그래도 기분 좋네요. 좀 폼나는 일 한 것 같고.
그, 그렇지.
<clears throat>
어, 예.
자, 계산합시다.
아, 예. 맛있게 드셨어요?
네. 아, 그리고 저 친구하고 이쪽 친구들 두 사람 같이 계산해줘요.
네. 아, 해병대 친구들 것까지 계산 같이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잘 먹으세요.
감사합니다.
음. 어, 나는 해병 이백구십칠 기야.
예?
수고해.
아니, 해병대신가 봐. 계산해 주셨어.
어, 야, 내 후배들 잘 봤지? 나 이래봬도 귀신 잡는 해병대, 해병대 출신이야.